전투를 시작한다.
이건 있어요, 저거. 저거 딱지는 있어.
자연을 위하여. 하, 풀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구나.
옛날에 왜 이렇게 많아? 뚝배기.
도와주십시오, 영웅들이여.
뚝배기. 뚝배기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뚝배기. 어우.
기선제압.
잘했다.
잘해.
맛을 보여주마.
뚝배기. 옛날이라 살 것 같다, 근데. 죽었네?
잘했다.
도와주십시오, 영웅들이여.
뚝배기.
내가 그대를 돕겠다.
결국은 모두 자연이 숲이 맞서 싸운다.
불렀다.
특성을 선택해라. 적을 처치했다.
어? 뭐야. <laughs> 디아가 넘겨서 살았네?
다시 자란다.
뭐야, 쪽쪽이야?
잡초를 뽑을 시간이야. 무럭무럭
곧 제단이 솟아오르. 메라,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. 내 솜씨를 좀 볼까?
아직 재증이 없구나. 왜 이렇게 약한가 했네. 칠 렙 찍어야지, 칠 렙.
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. 제단을 차지해라, 영웅들이여. 서둘러라.
잡초를
이번엔 어떻게 닦는지 지켜보겠다.
이때는
공격을 개시하라.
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었다. <laughs>
죽었나? 이건 <laughs> 아직 안 되지. 할 일이 남았거든.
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.
특성을 선택해라.
지식고가루.
무럭무럭 자라야지. 숲이 맞서 싸운다.
어, 도발온다.
넌 벗어날 수 없다. 절대로.
더 빠르게. 더 빠르게.
그래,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.
그렇지.
가자. 잘했다.
일로 와.
풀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구나.
음. <laughs>
잘했다.
쪽쪽이 무섭다.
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. 그래, 이 영웅들이여, 탑들을 가동해라.
칼림도어의 부름이 들리는지 다시 맛을 보여주마.
오, 도발. 너가 맞아주라.
내 땅에서 사라져라.
맞는 순간에 삼 스택 때도 딜 들어가네? 아이고, 못 맞췄다.
저도 참전하겠습니다.
간다!
적에게 당했다.
금방 간다.
무럭무럭 자란다.
근데 디아랑 바리아는 렙 높으면 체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높아가지고 루나라로 잡는데 한 시간 걸릴 듯? 얘 퍼뎀이 하나도 없어서.
침입자다.
특성을 선택해라.
하지만 쫄지 않는다. 바로 앞에서 때려 그냥.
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. 영웅들이여.
웃다가 퍼뎀 하나 있는데 십육에 개쓰레기예요. 평타 쳐야 돼가지고 W, W 쓰고.
가자.
우까까 우까까
잘했다. 숲이 맞서 싸운다.
가라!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톱에 들어가선 안 된다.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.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.
간다! 피포탄!
<laughs> 이안케.
자업자득이지.
와! 아, 쪽쪽이 진짜 이거.
맞서 싸.
이게 지식꽃가루가 외상인가 했더니 Q 맞은 순간에 삼 스택 써도 딜이 들어가네.
저도 참전하겠습니다.
난 무조건 삼 스택 상태에서 때려야지만 딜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. 들어가
바람의
다시. 어, 에이, 죽어 좀. 죽으라고.
적을 처치했다.
전 지금은 물러나야겠습니다.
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.
아, 슬로우 걸려서.
물러나야겠어. 다시 자란다.
디아 평디아네요. 아닌가? 이건 옛날 디아네.
가자.
노루 십육 큐 개 좋은 것 같은데요, 저는. 어차피 주딜이 Q여가지고 얘 딜이.
내 창맛을 봐라.
특성을 선택해라.
숲의 적을 쫓겠다.
풀.
잘했다.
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. 또 한판 붙겠군.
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
<laughs>
큐딜이 진짜 존나 세다.
너무 좋. 잘했다.
마나가 없어.
제단이 준비되었다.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.
물론
그래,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.
오!
내 창맛을 봐라.
발라 놀라서 Q랑 E 같이 누르는 거 봐. 까까.
까마귀 군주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.
가자. 후퇴하자.
마나가 없어. 노루 재밌다. 뻥딜. 근데 이제 뻥딜도 아니야. 한 명한테 누적딜이라가지고 여러 명 나누는 딜이 아니라
어, 다시 맛을 보여주마.
한 명 누킹하는 건 뻥딜이라 할 수 없지.
잘했습니다, 친구들이. 계속 힘내십시오.
죽어.
물약을 금지.
죽어.
갓 피어난 꽃처럼 싱싱해졌군.
<laughs>
자연을 위하여.
용감한 공격이었다.
영웅들이여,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. 잘 활용해라.
이거 벽 이렇게 하면 넘어갈걸요, 이렇게?
어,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.
어, 안 넘어가지네? 얘 벽, 벽이 너무 두껍나? 한 이쯤 있으면 이렇게 넘어갈 텐데.
만족스럽군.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.
특성을 선택해라.
개화 촉진.
준비해라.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.
잘했다.
뭐야 이거. 너무 너무 멀어. 아, 아 저쪽이 센 거 봐 이거.
내 탑은 내 차지다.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.
우와,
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.
마나 갈린다 근데 이거.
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.
<laughs> 아니 이게 맞추면서 삼 스택 때도 딜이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된다. 난 무조건 삼 스택인 줄 알았는데 평탄대 치고 Q 쓰면 그냥 무조건이야 이거.
잡초를 뽑을 시간이군.
이렇게 해도 되고 W로 슬로우 먹이고 Q 쓰면은 웬만하면 못 피해가지고 그냥 맞추는 건 좀 빡센데
숲의 적을 쫓겠다.
마나가 없다. 많이 때렸으니 집 가서 다시 마나 채워서 또 때려야지.
후퇴하자. 내 창맛을 봐라.
이게 또 빨라지나? 아닌가?
칼림도어의 부름이
솟아올라라.
비록 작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승리를.
죽어.
제단을 차지해라. 나를 실망시키지 말.
오, 당겨줘. 아하!
이연킬,
<laughs> 당기면서 맞았다.
삼연킬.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. 까마귀 군주를 계획.